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그런 남자입니다. 자, 오늘 이거 보이세요? 솥? <laughs> 아, 무슨 맛 나와. 제가 지금 얼마 전부터 냉이된장국 영상을 두 번 찍었죠. 이게 그 문제의 냉이된장국 그릇입니다. 솥, 아, 솥이라고 해야 되나? 냄비. 이게 마지막 남았어요. 와, 이거 한번 보세요. 자, 마지막 남은. 와, 오늘 이거 끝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그릇을 가지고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냐. 밥은 일단 가져왔어요. 밥, 아 뜨거워. 그리고 멸치, 그리고 도라지가 있는데 이거 빨리 이것도 다 먹어 치워야 돼. 있습니다. 야, 근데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오, 상하진 않았어 아직. 와, 씨. 냉이 이거 씨. 와, <laughs> 이거 무슨 맛 나와 지금. 아, 뜨거워. 아. 와, 냉이. 오, <laughs> 그 무슨 맛 나오지 오늘? 어떻게든 먹어야 됩니다. 이제 한 일주일 된 거, 일주일 좀 안 됐어요. 아. <laughs> 아, 아, 시간 얘기 안 해드렸구나. 지금 시각 열한 시 오십칠 분입니다. 아, 계속 나와, 계속. 아, 미치겠네. <laughs> 아.
어. 난 염소 된 것 같아, 염소. 매. 그 소 염을 먹는 것 같지 않습니까? 어. 어. 와, 거의 다 끝났다, 냉이는. 아. 어우, 또 사, 도라지도 상할 뻔, 상할 것 같은데 빨리 먹어야겠다. 약간 맛이 갈라고 해요. 어. 아, 이거 다 밥을 말아야 되나? 밥 말아, 여기다 이렇게. 자, 밥 말아. 아, 밥을 여기다 마네. 씨. <laughs> 아이고, 이거 뭐 어떻게 찍어, 이거. 이거. <laughs> 말아가지고 여기다 먹지 말고. 이게 못, 이게 촬영이 안 되잖아, 이거. 낮춰야 되나? 마지막 남은 냉이된장국 끝내고 있습니다. 아, 끝내야 돼. 도라지도 빨리 다 먹자. 도라지 상황했어. 끝내자 빨리. 끝낼 수 있어. 끝낼 수 있어. 끝낼 수 있어.
아, 맛은 있어요. 절대 맛없는 거 아닙니다. 네, 맛없는 거 아니에요. 맛은 있습니다. 저희 어머님 끓여주신 건데 맛은, 맛은 정말 있어요. 단지 너무 많아, 양이. 이거 삼 탄 찍고 있어요 지금. 총 한 네 번 먹은 것 같아요. 네다섯, 네다섯 번. 한 두 번은 안 찍었고. 이렇게 먹긴 처음입니다. 아마 잘 안 나올 거예요. <laughs> 이건 이제 다 먹어야 되니까. 와. 솥에다가 그냥. 아, 도라지도 다 먹었다. 어, 끝낼 수 있어. 음. 아, 멸치는 하나도 안 먹었네. 도라지는 끝냈고. 끝낼 수 있어. 음. 아, 아, 끝이 보인다. 아. 오늘은 뭐 토크를 할 수가 없네요. 먹기가 바빠가지고. 아, 코로나 오늘부터 마스크 오부제죠?
그리고 몸 건강히 코로나 안 걸리게 주의하세요. 저는 집에만 있으니까 제일 위험도가 떨어집니다. 이거 마스크를 뭐 민증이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 친한 약국 같은 데 가면 이제 민증 같은 거 없어도 그냥 이렇게 민증 번호만, 그러니까 신분증을 제출 안 해도 민증 번호만 알려줘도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는 그 누나가 그 민증 번호 빌려달라고 해가지고 <laughs> 빌려줬습니다. 어우, 트름 나오네. 죄송합니다. 저는 마스크, 저희 집이 지금 마스크가 쓸 게 한, 한 세네 달치가 있어요. 한 세 달치라고 해야 되나? 저 예전에 사놓은 거. 코로나 터지기 전에 어머님이 사놓은 건데 방역 마스크. 그리고 저는 이제 면 마스크 쓰고 다니기 때문에 어, 면 마스크를 쓰고 다녀요. 그러니까 방, 방한 마스크 같은 게 완전 입을 가리는. 그때 한번 보여드렸죠? 퀼팅 마스크라고. 어차피 근데 걸릴 사람은 걸려요. 마스크를 쓰나 안 쓰나 걸릴 사람은 걸립니다. 근데 저는 밖에 잘 안 나가니까. 아무튼 몸 조심하십시오. 저는 이걸 먹겠습니다. 거의 다 먹었어요. 좋아. 자, 국물만 남았어. 좋아. 가는 거야. 국물. 자, 국물 원샷 갑니다. 엄마, 다 먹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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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었어! 냉이 냉장. 아유, 죄송합니다. 밥을 태웠네요. 이것도 주워 먹으면 더럽다 할 거죠. 전 더러운 놈입니다. 아, 냉이된장국 다 먹었습니다. 아, 씨. 욕하면 패드립이잖아. 욕은 하면 안 되죠. 엄마 다 먹었어요. <laughs> 근데 여러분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지금 곰탕이랑 카레라이스가 있어요. 아, 이거 욕했다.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 음, 오빠 잘 먹었어요. 지금까지. 아, 잠깐! 이걸 안 먹었네. 멸치는 하나 먹어야죠. 멸치는 꺼내놓고 한 번도 안 먹었네. 예의가 아니잖아. 음식에 대한 예의가 아니잖아요. 그죠? 눈으로 얘기하고 있죠. 해냈습니다. 냉이된장국 콘텐츠 끝. 지금까지 그런 남자였습니다.